오늘 어? 야, 오늘 반 집에 가겠나 니 그래갖고. 응? 아이고 좋다 벤. 뭐 또 봤나 또? 또 봤다.
아, 잘한다.
안 내려가는데.
못 내려와.
내려와 벤 이리 와. 꾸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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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벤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<laughs>
못 내려가. <laughs> 이거 못 내려가. <laughs> 이쪽으로 못 내려가.
밀어 밀어 밀어.
내려가.
벤 내려와 빨리. 불쌍한 벤. <laughs> 아이고 개 하나 내려 보내는데 세상에 네가 온몸을 그래 온몸을 던져야겠나.
예!
<laughs> 와 물이다! 물 있다 물.
미안해.
벤이 잡으러 간다. 와 벤이 잡으러 간다.
미안해.
와, 와 벤 진짜 웃긴다. 어? 저축하지 맞지? 응, 안 가 이런다.
잠시만요.
아 너무 웃긴다.
네, 저거 한 번 더 타보자. 한 번 더 타보자. <laughs> 저거 한 번 더 타보자.
벤이 뭐라 하지? 안 서가 안 서가 이런다. 응, 안 서가 이런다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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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한 번 더 할까? 한 번 더 하자.
아, 벤 너무 웃겼다 금방.
한 번 더 하자.
도망가는데? <laughs>
한 번 더 하자.